앞서 보신 것처럼 십이구 참사 이후 심폐소생술 교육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요. CPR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성동생명안전배움터는 최근 교육 문의가 폭발적으로 늘어나자 안전 수업을 확대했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왕십리역 인근에 자리 잡고 있는 성동생명안전배움터 심폐소생술 교육이 한창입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 사용법과 흉부압박 자세를 익힌 뒤 연습이 시작됩니다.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사고를 대비해 배우는 만큼 수업의 집중도가 높습니다.
티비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약하게 하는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정말 큰 힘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네. 이번에 좋은 기회로 이렇게 교육을 받을 수 있어서 제가 다음에 도움이 필요할 때 나서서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태원 참사 이후 심폐소생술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최근 성동생명안전배움터에도 CPR 교육에 대한 문의가 많아지면서 안전교육이 확대됐습니다.
그 이태원 참사 이후에 어 작년 대비 뭐 문의 전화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한 하루에 삼사십 통 정도 더 많이 올 정도로 네, 문의가 많이 오고 있고요. 뭐 한 이십 통 정도는 바로 예약으로 또 바로 연결되는 현재 그런 상황입니다.
심폐소생술 교육은 하루에 두 번씩 진행됩니다. 그동안은 성동구 주민들을 대상으로 안전교육이 진행됐지만 CPR 교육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만큼 올해는 다른 지역 주민들도 이곳에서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 세 아동부터 성인까지 누구나 무료로 교육이 가능합니다. 한편 자치구들도 CPR 교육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노원구는 구청 별관 일 층에 심폐소생술 교육장을 조성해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최근 수요일 야간반과 토요일 수업을 확대했습니다. 중랑구도 매주 수요일 보건소에서 심폐소생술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서울시 심폐소생술 교육 홈페이지에서 자치구별 교육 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